안녕하세요. 성산 박소홍입니다. 제가 우리 수강 선생님한테 강의 드릴 때 들은 내용인데요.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하나 소개드리려 합니다. 안 선생이란 분의 아버지에 대한 일화인데요. 그분 아버지가 유명한 풍수였다 그럽니다. 선녀 지금 형국을 썼는데 수구채 실 감은 것처럼 된 북이 있었다 그래요. 말하기를 너는 거기 있으면 안 돼야? 물찬디? 한번 파봐라. 너는 거기 있으면 안 돼야. 진짜 파매해보니 물이 찼더라 이 말이죠. 그 후 안선생 아버지가 써줬는데 원래 이 땅은 소시선산이었는데 국회의원인 출하고 남은 땅인데 소송에서 묘는 놔두고 산의 주인은 소신으로 돌려줬다 그러거든요. 또 두 번째 일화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, 안신의 아버지가 유명한 아까 풍수했다 그러셨잖아요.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한테 하는 말로 아버지, 나 신우지잖아 잡아주세요. 그러니까 아버지가 말씀하시길 야 이놈아, 맨입으로 되냐? 닭이라도 하나 삶아가지고 와서 그래야지. 그리고 아들이 닭을 삶아갖고 와서 닭 잡아먹고 하는 말이 그럼 내일 가자. 그 현장에 가서 여기다 써라. 그러면 좋을 것이다. 라고 했다고 합니다. <laughs> 재밌죠? 그러니까 부자간에도 명당을 함부로 가르쳐주는 건 아니다는 거죠. 그래서 사람이 됨됨이를 보고 그 명당을 소점해 줘야지. 아니, 인간적으로 싸가지 없는 사람한테 묘를 써준다든가 되지도 않은 사람한테 묘를 써주게 되면 결국은 그 천기를 누설한 풍수가 책임을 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좋은 재미거리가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